조용히 침투하는 신장암 열 가지 체크. 일. 여성보다 이 배, 남성이 더 위험한 암. 신장암 최근 십 년 새 환자 두 배 증가, 남성 비율 압도적. 이. 신장암 vs 신우암? 전혀 다른 병입니다. 신장암은 신실질 조직에, 신우암은 소변 통로에 생기는 암. 삼. 흡연이 신장까지 망칩니다. 흡연 시 전신 순환되는 발암물질이 신장 조직까지 침투. 사. 고혈압·당뇨도 신장암 위험 요인. 만성질환 고칼로리 식단이 신장에 악영향. 오. 신장암은 증상이 없다? 조기엔 무증상, 복부 통증이나 옆구리 덩어리 생길 때는 이미 진행된 상태일 수. 육. 복부 초음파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 많아. 신장암 진단은 대부분 영상검사, CT 엠알아이로 정확도 구십 퍼센트 이상. 칠. 신장암 수술 크기와 위치가 관건. 사 센티미터 기준으로 부분절제 가능 여부 결정, 깊으면 전체 절제 필요. 팔. 복강경 로봇 수술이 대세. 정밀 수술이 필요한 경우 로봇 수술 효과적. 종양 크면 개복 불가피. 구. 수술 못할 땐 고주파 냉동 치료도 가능. 바늘로 종양의 고열 냉각 시술, 전신 상태 따라 비수술 치료도 병행. 십. 정기검진이 최고의 예방법입니다. 신장암은 조용히 자랍니다. 복부 초음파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친구가 됩니다.